네, 안녕하세요. 어, 미리내맨입니다. 아, 오늘 제가 어, 재미있는 논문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예, 그 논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논문이 이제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월에 발표된 논문이고요. 어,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분들이랑 뭐 되게 유명한 연구소, 어, 뭐 이런 분들이 같이 이제 연구를 한 설문조사 아, 연구입니다. 아, 그래서 어, 어떤 재밌는 연구라서 한번 같이 예, 좀 의, 의견을 좀 나눴으면 좋겠다. 아, 이런 차원에서 어, 논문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General, Generative Artificial Intelligence, 어, 생성형 에이아이죠. 생성형 에이아이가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주제로 이제 한 건데 최신 어, 논문입니다. 최신 논문이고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생산성이 세 배로 향상되었다. 쓰는 사람과 안 쓰는 사람. 어, 그 다음에 어, 삼십 퍼센트 정도가 다 쓰고 있더라, 이미. 그 다음에 고학력, 그 다음에 고소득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더라. 아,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연구 내용이요, 어, 굉장히 방대한 음, 연구를 많이 했더라고요. 사전 연구도 많이 진행하고, 그 다음에 어, 뭐 이런 음, 다양한 직종의 직군, 뭐 그 다음에 연령대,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인종, 뭐 이거 다 어, 설문조사를 해서 어, 결과를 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런 그 이 그래프들, 이런 그래프들이 되게 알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이걸 또 계속 여-, 이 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또 연구를 계속 진행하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설문조사 항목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또 뭐 추가 연구하시는 분들은 요걸 좀 활용해 가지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논문을 제가 뭐 이걸 뭐 다 번역해서 읽어보지는 않았어요. 어떻게 했냐? 챗지피티, 그 다음에 클로드, 그리고 어, 제미나이를 통해서 어, 논문을 세 개를 다 비교를 했습니다. 그 분, 여-, 번역하고 요약하고 해가지고 보니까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나왔고 조금씩 인사이트가 좀 달랐어요. 그래서 그거를 최종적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블로그에 예, 올렸습니다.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요 블로그 주소하고 요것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실제로 논문 링크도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논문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한번 저, 어, 저, 제 생각이랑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어, 그 에이아이 지금 쓰고 계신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같이 한번 어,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지금 보면은 어, 요겁니다. 어, 대규모 언어 모델, 챗지피티 같은 거죠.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 젊은 세대, 고학력자, 고소득자, 그리고 고객 서비스, 마케팅, 정보기술과 같은 특정 산업 분야에서 주로 사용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십이월 기준으로 십팔 세 이상 응답자 삼십 점 일 퍼센트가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가 공개된 이후 직장에서 사용 경험이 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세 명은 쓰고 있다는 거죠. 어, 쓴 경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평균 한 시간이 감소했대요. 어, 구십 분 정도 걸리는 어, 내용이 삼십 분 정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뒤에 보시면 제가 이 그림은 아까 그 도표 있잖아요. 그 도표를 제가 그 클로드를 이용해 가지고 한글화해, 한글 번역을 붙여 가지고 다, 다시 다 그렸습니다. 다시 다 그려서 여기 보시면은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어, 그 엄청나게 속도가 줄, 그 시간이 향상, 시간이 그 줄어든 그런 직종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은 이제 노동시장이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실제 논문 정보 이렇고요. 요 스탠포드 대학, 월드뱅크, 그 다음에 뭐, 어, 클렘선, 클렘선 University, 웨스트 버지니아 University의 연구진들이 같이 공동 연구를 진행한 겁니다. 아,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노동력 그 비율을 보면은, 음, 이게 지금 그 처음에 나왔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나왔던 챗지피티가 처음 삼 점 삼, 챗지피티 쓰리죠. 처음 나왔을 때는 쓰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쯤 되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고 점점점 이제 늘어나겠죠. 지금 뭐 어마어마한 기술 서비스들이 지금 계속 모델들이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엄청나게 더 많이 쓸 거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문헌 연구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 이천이십 년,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이월에 이제 나왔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어, 연구를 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계속 연구했던 것들을 참조해서 어, 여기 어, 이런 다양한 세계, 세계 사, 그 사전 연구, 문헌 연구를 세 개의 부, 분, 부분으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했더니, 어, 제일 많이 쓰는, 어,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는 챗지피티, 그 다음에 그 이, 이 위가 제미나이더라고요. 구글 제미나이. 그 다음에 삼 위가 어, 코파일럿입니다. 그러니까 챗지피티와 코파일럿은 거의 뭐 똑같은 거라고 본다 그러면은 어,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챗지피티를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드저니는 이제 이미지 생성 도구죠. 이미지 생성 도구에서는 미드저니가 어, 가장 앞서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기능은 문서 작성하는 거, 어, 고객 응대, 데이터 분석, 프로그래밍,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가-, 가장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고숙련 노동자의 생산성이 두드러지게 증가했다. 그러니까 뭐 자료를 조사해서 그걸 바탕으로 뭐 계획을 세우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생산성이 엄청나게 높아졌다. 뭐 저도 마찬가지고 뭐 연구 같은 거 할 때 사전 논문을 뭐 검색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시장 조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뭐 속도도 속도지만은 요약하고 하는 거에서는 뭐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로 속도가 빨라졌다. 예, 그리고 내용도 좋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도움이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조사 대상은 미국 내 사천이백칠십팔 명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 표본이 굉장히 큰 거예요. 사천이백칠십팔 명 정도 되면 굉장히 큰 거고요. 어, 조사 내용은 에이아이 사용 경험, 사용 패턴, 업무별 생산성 변화 등 뭐 이런 것들을 좀, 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결과가 이제 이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요약을 한 거죠. 요약을 했는데 그걸 더 요약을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고학력, 대학원 졸업 이상, 그 다음에 고소득 연 이십만 달러 이상, 이분들은 오십 퍼센트 정도가 쓰고 있었어요. 고소득 연 이십만 달러면 진짜 고소득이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많이 쓰고 있다. 여기 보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쓰고 있다는, 이분들, 이분들보다 더 많이 쓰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산업적인 비율을 봤더니, 어, 마-, 아이티 분야와 마케팅, 부동산 산업에서 에이아이 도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 다음에 농업, 광업, 공공 부분은 상대적으로 낮은 도입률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전부 이렇게 제가 주석을 달아놨습니다. 한국말로. 그 다음에 연봉 이십만 달러 이상이 오십 퍼센트 사용 경험이 있더라. 여기 보시면 엄청 높죠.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일 점 오, 이 점 삼, 이 점 사만 달러에 비하고 아니면 뭐 요 부분들보다는 훨씬 높더라고. 열 명 중에 다섯 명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어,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이 그 격차가 점점점 더 벌어지면 이 좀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죠. 구십 분 걸리는 게 삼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 이 시간 절약 부분은요 엄청난데요. 어, 지금 보시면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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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보시면은 지금 요 녹색은 그 생산성, 어, 생산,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한 사람, 사용했을 때 속도, 그다음에 파란색은 사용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근데 이 대부분이 삼십 분 이내에 다 끝났어요. 여기 보시면 기술 통, 기술 설계 쪽은 그냥 안 쓴, 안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를 거의 뭐 삼십 분 정도에 다 끝낸다. 그러면 우리가 맨날 주장하고 있는, 어, 워라벨, 뭐 나 일찍 끝난다 집에서 뭐, 뭐 취미생활도 하고 다 해야 되겠어 하는 분들은 이걸 쓸, 쓰, 써야죠. 예, 빨리 끝내고 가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 세 배가 생산성이 높아졌다. 그래서 더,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더, 더 줄어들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어, 뭐 추론 모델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속도가 빨라지고 토큰을 일단 대량의 토큰을 쓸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이제 발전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어, 학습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하기 때문에 이 속도가 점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그리고 에이전트, 에이전트를 제대로 사용하게 되면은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에이전트 시키면 되니까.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이제 서비스가 올해부터는 에이전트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발표가 될 텐데 그런 걸 썼을 때 이게 더 줄어들 거다. 예, 이게 더 줄어들 거다. 시키고 저는 딴 거 하면 되니까. 예, 그 검사만 하면 돼요. 검사. 얘 제대로 했나? <laughs> 검토만 하면 되기 때문에 좀, 어, 더 줄어들지 않을까. 그래서, 어, 노동시장도 변화할 거다. 예, 그래서, 어, 이, 어, 이런 것들도 좀 고려해 볼 생각. 어, 노동시장의 변화라는 거는 이 에이아이 때문에 대체된다. 어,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업무는 에이아이로 대체될 거다. 어, 그러면 에이아이로 대체되면 이제 회-, 그만둬야죠. 그러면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구하지 못하면 어떡할 거냐. 이제 이런 문제가 있, 있죠. 어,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예, 해결할 것인가. 이게 지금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역량, 역량에 대한 교육, 그 다음에 재교육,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아니, 뭐 대체될 거를 그냥 알고 있는데, 뭐 느끼잖아요. 느끼고 있는데 그냥 나는 아니겠지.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아, 그래서 일단 이, 이 역량을, 어, 키우기 위한 지속적인 교육이 필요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윤리교육도 엄청나게 중요하죠. 저는 여태까지 이제 윤리 쪽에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은, 어, 사용자가, 어, 이걸 악용하면 안 된다. 그래서, 어, 좀 잘 쓸 수 있도록 이, 우리가 이제 교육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어, 제가 그 매일 이제 그 나오는 논문들, 기술 논문들 있잖아요. 어떤 뭐 어떤 기술이 개발됐다, 뭐 했다. 그 깃허브나, 어, 허깅 페이스 같은 데 가면은 새롭게 막, 어, 연구했던 것들이 막 나오거든요. 그거 보면은 엄청나게 빨리 지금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 사람들끼리 경쟁을 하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그 개발하는 개발자들과 그 기업들이, 어, 윤리적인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간과하면은 어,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자 교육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이 개발자나 개발 회사에 대한 이, 이 에이아이 윤리 교육이 어, 되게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기술 혁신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어, 이거 잘못하면은 좀, 어, 되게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어쨌든 간에 이 연구진들은, 어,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다양한 산업에서 노동시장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어, 그리고 에이아이 도입으로 인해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고 있다. 그리고, 어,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업무에서 그 효과가 두드러진다. 일부 일자리가 대체될 가능성도 존재한다. 그랬기 때문에 사회적 안전망과 에이아이 관련 교육 인프라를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이제, 어, 논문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우리도 한번 보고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마 연구하시는 분들이 지금 아마 어, 연구를 하고 계실 텐데 그런 것들도 좀 빨리빨리 어, 좀 발표가 되고 우리나라는 지금 어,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어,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진짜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 좀 교육 정책이나 뭐 이런 뭐 하시는 분들이 좀 해야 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어, 그런 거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이 논문을 읽으면서 이제 제 생각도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실, 실제 저숙련 직업 대체가 정말 쉽게 일어날까? 아, 근데 어, 저숙련 직업 여기는 이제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굉장히 많잖아요. 이 저숙련 직업도. 그래서 분야마다 조금씩 다르긴 다를 거다. 아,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육체 노동 쪽은 로봇 기술이 엄청나게 더 어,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이런 생각. 그 다음에 고숙련 직업이 에이아이로 더 강해진다? 이분들이 더 강해지겠죠. 강해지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 여기야말로 굉장히 지금 어, 위험한 상태가 아닌가. 아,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아, 좀, 와, 이거 너무, 너무, 결과물이 너무 좋으니까. 아, 그래서 이게 사람 필요 없는, 우리 같은 사람 필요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어, 굉장히 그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뭐 창의적인 일에 집중하면 좋겠는데, 일자리를 잃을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지 않을까. 아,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예, 이 제조업이나 물류 서비스직, 어, 이거는 에이아이보다 로봇이 대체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죠? 어, 로봇도요, 와, 지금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특히 알피에이 부분, 어, 로봇, robotic process automation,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발전했죠. 그래서, 어, 지금 그리고 인력도 모자라잖아요. 우리가 인력도 모자른데 이거를 빠르게 로봇이 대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되고, 이런, 이런 식이기 때문에 실제 그 개발하는 사람들과 개발 회사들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 이런 문제도 우리가 한 번쯤 더, 어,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생성형 에이아이하고 로봇이 이제 함께하게 되면요, 어, 이건 뭐, 이제 뭐, 뭐 어떻게 대체하기 불가능한 정도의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되게 편해지겠죠. 어, 편해지는데 로봇을 살 수 있는 사람과 사지 못하는 사람과의 격차도 엄청날 것 같다. 아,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 아, 왜냐면은 로봇, 로봇을 사는 사람들은 열 시간 일을 해야 되는, 로, 로봇이 없는 사람들은 집에서도 뭐 엄청 힘든데 로봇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쉽겠어요. 그래서 이, 이게 삶의 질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기도 하고, 뭐 하여튼 굉장히 좀 뭐, 뭐 쉽게 결론 내릴 수 없는 뭐 복잡한 어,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할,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이게 좀, 예, 이거 생각하면 할수록 어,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저숙련 노동자 생산성 뭐 불평등 줄일 수 있지만 어, 이게 또 격차가 더 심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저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에이아이로 일자리를 잃었어. 그랬는데 다시 일자리를 못 찾아. 그러면 이제 어떡하냐. 아, 그, 그래서 이런 그 에이아이 역량에 관련된 이 교육하고 그다음에 사회 안전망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굉장히 중요하다. 예, 뭐, 그리고 이제 윤리 문제, 사회적 책임인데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 기술 경쟁을 통해서 혁신도 이루어지는데 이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아, 윤리적인 문제를 좀 간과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도 들고, 만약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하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 아, 그래서 요런 거, 어, 요런 거, 요런 게 좀 개발자와 개발회사의 윤리교육이 더욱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연구들이 어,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지속적으로 연구가 돼서 지금 실제, 실제 우리가 지금 어떻게 에, 그 사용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 어떤 연구가 어떤 기술 개발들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어, 지속적으로 연구가 좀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이 논문을 하나 어, 가지고 어, 저도 어, 어, 충격이다. 어, 삼십 퍼센트. 저도 어, 뭔가 이렇게 좀 빨라진 것 같다고 생각은 했지만 어, 뭐 세 배, 네 배, 뭐 다섯 배 이렇게 수치적으로 생각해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 이런 연구를 하신 분들의 결과를 보니까 어, 이제 좀 더, 어, 생각해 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연, 우리도 어, 꼭 사용을 좀 해야 되겠구나. 이거 안 사용하면 너무 뒤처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근데 너무 기술이 빨리 이, 이게, 어, 개발이 되다 보니까 따라가기도 힘들더라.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어, 이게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뭐 유튜브가 됐던 블로그가 됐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올려놓고 저도 기억을 좀 하는 차원에서 어, 기-, 기록을 좀 남겨놔야 되겠다는 상황, 차원에서 지금, 어, 유튜브 영상도 좀 만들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 좀 더 빠르게, 어, 기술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어, 앞으로도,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